안녕하세요. 공무원 시험 길라잡이 공길이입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앞으로 여러가지 공무원 시험에 관련된 정보나 그리고 공부법 같은 것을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전에 어, 구체적으로 어떠한 방법으로 공부를 했는지 나누기 전에 공무원 공부의 큰 방향부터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 제가 나눌 이야기들은 제가 지방직 시험을 육 개월 전부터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 육 개월이라는 시간 안에 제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고민한 끝에 나온 결과들입니다. 어, 따라서, 어, 내년에 있을 지방직 시험이, 어, 아주 육 개월보다 더 많은 시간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어, 좀 더 많은 시간들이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것을 좀 감안해서, 어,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리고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제가 처음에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자 했을 때, 어, 제가 가장 놀랐던 것은, 어, 공무원 시험을 보기 위해서 준비해야 하는 그리고 봐야 하는 그 공부의 양이었습니다. 어, 제가 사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자 했을 때 이 공무원 시험을 조금 만만하게 조금 봤던 그런 좀 경향이 있었습니다. 음, 열심히 하면은 어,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어, 서점에 가서 이제 그 국어 기본서 교재를 딱 폈을 때 그 마음이 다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교재가 너무 두꺼웠고, 그리고 그 안에서 제가 외우고 또 제가 알아야 할 내용들이 어, 너무 많다라는 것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것을 봤을 때, 아, 이 공무원 시험이 정말 만만한 것이 아니구나. 이걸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아니면 어쩌면 열심히 해도 이 모든 것들을 다 암기하고 어, 또 시험을 보는 것은 또 암기와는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어, 쉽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부터 이제 육 개월 후에 시험을 본다라고 생각하니까, 어, 좀 두려움이 있었고, 어, 이것을 어떻게 공부하지라고 하는 막연한 걱정이 이제 바로 그 문제집을 보는 순간 이게 들게 되었었습니다. 아마도 이러한 느낌을 저만 느끼는 건 아닐 것입니다. 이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자 했을 때 하시는 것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어, 이제 문제집을 구매하는 것이고, 또 인터넷 강의를 또 듣게 되는 것인데, 이제 문제집의 그 양, 페이지 수, 그리고 글자의 수, 어, 그리고 인터넷 강의의 그 강좌 수, 정말 많은 강좌 어, 이 경우에는 백 강이 넘는 강좌를 가지고 있는 그런 강의들도 있는 걸로 제가 봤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아, 이 공무원 시험 어떻게 다 볼 수 있을까? 그리고 다 공부할 수 있을까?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 외워야 하는데 이거 다 외울 수 있을까? 라는 그런 걱정이 저뿐만 아니라 그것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에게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무원 시험은 그냥 막연하게 공부하고 막연하게 준비하면 정말 끝도 없는 그 공부양 때문에 그거에 압도돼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시험이고, 그렇게 준비하면 아마 오랜 시간 동안 준비를 해도 합격하지 못하는 그런 시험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할 때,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선택과 집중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말이 너무 당연한 일이고 정석적인 이야기일 수 있지만 특별히 공무원 시험에서는 선택과 집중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의 수험 기간 내내 저, 저의 머릿속에 있었던 한 문장은 모두가 맞는 문제는 틀리지 말자 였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인정하고 또 모두가 다 중요하게 여기는 것부터 차근차근 해 나가자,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하나하나 해 나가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제가 수험 기간 내내 생각을 했습니다. 공무원 시험의 특성상 우리는 그 공무원 시험 범위 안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학습할 수 없고 다 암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원인데, 이 원이 우리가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공부해야 하는 모든 학습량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원을 다 외우면, 이 원 안에 있는 내용들을 다 외우면 우리는 국어, 영어, 한국사, 행정학, 사회 모두 다 백 점을 맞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애당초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할 때 전략적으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원에 있는 내용들을 다 외우기 위해서 한쪽부터, 가장자리부터 이제 색칠을 칠할 수 있습니다. 색칠을 다 칠하면 그것을 다 외웠다라고, 다 학습했다라고 우리가 여기면 그 가장자리부터 막 색칠을 하는 것이죠. 색칠을 하면 어느 순간에는 그것을 다 색칠할 수 있겠지만 우리의 여러 가지 한계상 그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반절만 색칠을 하게 될 경우에 우리는 반절을 포기해야 하는 것이에요. 어, 그런데 어, 공무원 시험은 어, 그렇게 공부하면 안 됩니다. 공무원 시험은 어, 중요한 부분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어, 원이라고 생각하면 원에 있는 그 중앙 부분부터 우리가 색칠을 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차 점차 더 많은 것들로 우리가 확대하여서 점차 추가하여서 우리의 공부량을 늘리는 것이지, 가장자리부터 잘 나오지 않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부분부터 세세하게 다 외우고자 우리가 노력을 한다면 그것을 할 수 없는 공부의 학습량이 압도되어 우리는 마음도 힘들고 그리고 그것, 그것을 애당초 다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의 중앙 부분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원에 있는 전체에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할 뿐이지 우리는 애당초 그 모든 원에 있는 내용들을 다 알 수 없다. 우리가 그렇게 먼저 생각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공무원 시험에 있는 내용들 중에서 이 가운데에 있는 이 원, 이 중심에 있는 이 원의 내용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이 가운데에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을 학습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우리의 선생님들의 강의를 듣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듣는 강사들, 선생님들은 이 공무원 시험 분야의 전문가들이십니다. 그래서 원의 가장자리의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핵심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아시는 분들이 바로 그 분들이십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믿고 그분들이 하-, 말씀하시는 것들에 집중하여서 이 중앙에 있는 내용들을 먼저 학습해야 합니다. 어, 제가 들었던 선생님, 국어 선생님은, 어, 이 문제가, 어, 앞으로 다시 나올 문제인지 아니면 앞으로 나오지 않을 문제인지, 어, 그래서 난이도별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체크를 해서, 어, 그것들은 굳이, 어, 내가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것들을 표시를 해주셔서 그 중앙에 있는 내용들을 파악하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들었던 행정학 선생님은 그 행정학의 방대한 행정학의 내용들을 A, B, C, D 등급으로 나눠서 A, B를 먼저 학습하고 그리고 C, D 부분을 나중에 학습하라, 그렇게까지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A, B에 집중을 하여 공부를 했을 때 C, D도 그 A, B와 연관, 연관시켜 이해하기가 더 좋았을 뿐 아니라 중요한 것은 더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것부터 준비를 하게 되면 마음에 또 안도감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 원의 안에 있는 중앙에 있는 부분부터 차근차근, 어, 준비를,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어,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때로 독학으로 이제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독학도 분명히 가능은 하겠습니다. 하지만, 어, 단기간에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어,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는 것, 강의의 도움을 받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독학을 그렇게 추천해 드리지 않고 선생님들의 강의를 듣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어, 이렇게 선생님들을 통해서 원 안에 있는 핵심 부분을 우리가 학습할 수 있고, 또 두 번째로 우리가 학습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기출문제를 통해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어, 기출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또 나중에 어, 언급할 기회가 있겠지만, 어, 빨리 기본서에 있는 내용들을 학습하고 기출로 빨리 넘어갈 필요가 있는 이유가, 원 안에 있는 이 핵심 내용들을 우리가 기출문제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기출을 공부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예전에 나왔던 문제를 암기하고, 어, 또 다시 풀어보는 그런 의미 이상으로, 어, 어떠한 문제가 중요한지, 어, 어떠한 내용이 중요한지를 기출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또 기출을 통해서 그 내용들을 어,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기본 강의를 들을 때에는 뭔가 다 중요해 보이고 어떤 내용이 중요한지를 잘, 어, 모르더라도 기출 문제를 풀고 기출 강의를 들으면 어떠한 부분이 중요한지, 어, 이제 감이 옵니다. 어, 그래서 이 기출로 빨리 넘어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왜냐하면 기출을 통해서 우리가 공부해야 하는 그 양을 조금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가 공부해야 하는 그 가이드라인을 정해주는 것이 바로 이 기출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생님을 통해서 그리고 이 기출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공부해야 하는 그 양을 조절하고 또 집중해야 하는 그 문제들을, 그 내용들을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우리는 먼저 이 공무원 시험의 학습량 안에 있는 이 원 안에 있는 이 핵심적인 내용을 먼저 공부를 한 뒤 우리의 그 내용을 점차 넓혀가는 그러한 식으로 우리의 공부의 방향을 발-, 어, 정해야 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점차 더 많아지고 또 물론 시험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는 다시 우리가 집중하여서 다시 기출로 돌아가서 기출에 있는 내용들, 그러니까 이 공부의 학습량 원 안에 있는 핵심적인 내용을 다시 다지는, 어, 그러한 공부로 우리가 흐름을 그렇게 잡아서 공부를 한다면, 어, 우리가 너무 부담 없이 공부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늘 이 공무원 시험을 할 때 어차피 모든 내용을 다 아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아는 것만큼은 나도 알자. 그리고 한두 문제 정도는 틀려도 괜찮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한다면 조금 더 마음을 좀 여유롭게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실제적으로, 어, 엄청나게 경쟁률이 높은 국가직 그 일반 행정직 정도 그 수준이 아니면, 어, 한 문, 한 과목당 한두 개 정도 틀려도, 어, 합격하는 데는 그, 그렇게 큰 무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다 외워서 다 맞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중요하고, 어, 필요하겠지만 그것보다는 우리가 무엇을 먼저 더 집중해야 하는지부터 우리가 생각하면서, 어, 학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공무원 시험의, 어, 공부의 큰 방향을 함께 생각해 보았는데, 어, 우리가 다음 또 시간부터는 좀 더 실제적이고, 어, 우리가 또 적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공무원 시험 길라잡이 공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